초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이고요.
한번 뉴스 한번 보시겠어요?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대부분 나쁨 수준.
네. 최근에 제가 이제 하나 생긴 버릇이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이렇게 뉴스를 봅니다. 나갔을 때 미세먼지 얼마나 많을지. 다들 이거 미세먼지에 대해서 많이 듣고 있잖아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을 만큼 많이 중요한데 미세먼지가 무엇인지 오늘 저랑 함께 배워보시고, 그리고 이런 미세먼지에 의해서 질병이 어떻게 일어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미세먼지 막을 수 있을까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발표 보시면 소리 없는 살인마라고 했는데요. 사실 저도 미세먼지를 연구한 지 많이 되진 않았는데 이제 점점 알면 알수록 무서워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인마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사실 외부에서는 잿빛 재앙이라고, 은근한 살인마 이런 어떤 별명이 붙어있는 것들을 보고 저희들 미세먼지라고 부르는데요. 오늘 미세먼지에 대해서 다들 좀 배워가셨으면 해서 제가 이거를 발표하게 됐고요. 아마 조금은 충격적인 내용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미세먼지라 그러면 다들 알다시피 뭔가 눈앞에 뿌옇게 보이는 걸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미세먼지도 그 크기에 따라서 다 다르게 부릅니다. 사실 미세먼지가 이제 크기를 정할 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머리카락 크기를 가지고 많이 비교를 하는데요. 머리카락 크기가 우리가 한 50 마이크로라고 부르면은 미세먼지는 이거보다 한 10배 작거나 한 20배 작거나 그런 걸 부르는데요. 그 크기에 따라서 미세먼지를 PM이란 말을 해서 먼지란 입자를 뜻하는데요. PM10이라 그러면은 뿌연 먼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PM2.5라 그러면 미세먼지, PM1이라 그러면은 초미세먼지, 이렇게 다들 부르고 있습니다. 크기에 따라서 부릅니다. 크기에 따라서 부르는 이유가 다음에 슬라이드에서 이게 질병으로 이어질 때 어떤 것들이 질병으로 이어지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들 미세먼지 자주 나오는 것 집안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특히 고등어 구울 때 많이 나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침대가 이게 울렁울렁 걸릴 때, 학생들이 뛰어놀 때도 미세먼지 많이 나오고요. 웬만한 자동차 뒤에서도 많이 나오고 산업 현장에서 엄청 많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세먼지 배출 상위 10% 안 되는 게 자동차하고 선박입니다. 보시면은 자동차나 선박 보면 검은 연기 나오죠. 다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은 검은 숯덩어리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금속막이 이렇게 쌓여져서 동그랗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동그란 것들이 점점 작아져서 저희 몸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최근에 OECD 뭐 한 180국가 중에서 공개 1위는 아니지만 한 178위 정도는 한답니다. 노출 빈도가 어마어마하죠. 특히 중국이 거의 독보적인 1위인데요. 저희들은 중국보다 조금 못할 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일본보다는 한 2배 정도 더 많이 노출되고, 사실 한 1998년도부터인가 미세먼지에 의해서 알게 모르게 죽은 사람들이 한 700만 명 가까이 됩니다. 지금까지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한 2014년도부터 이 미세먼지에 의해서 사람들이 많이 겪는 고통이 많이 알려졌고, 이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많이들 어떤 질병이 걸리는지도 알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최근에 유명한 거는 이제 어린아이라든지 임산부라든지 노약자한테 이게 너무 치명적이다, 그런 얘기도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러면 이런 미세먼지 가지고 어떤 식으로 질병이 나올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1급 발암물질이란 거는 이미 WTO라고 해서 국제적으로 이제 활동하는 암센터 연구소가 있는데요. 거기서 2014년도에 이 미세먼지를 발암물질로 이미 지정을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미세먼지에 대한 공포가 사람들에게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미세먼지가 어떤 식으로 저희한테 들어와서 어떤 식으로 저희들이 그 미세먼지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그림이 일부러 연구를 한 건데, 미세먼지에다가 불빛이 나는 물자를 붙여서 얘네들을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사람들 호흡으로. 그러니까 어떤 곳에 많이 들어간지 볼 수 있죠. 폐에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사실은 폐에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들 사실 마스크 끼죠. 마스크. 근데 이게 미세먼지를 다 못 잡아요. 저희들 마스크 표지에 보면 뭐 KF80, KF94 적혀 있죠. KF란 게 코리안 필터라고 말을 하는데 80이라 그러면 미세먼지를 약 한 뭐 80% 잡는다는 뜻입니다. 그거 쓰고 있으면 20%는 다 들여 마신다는 뜻이죠. 그만큼 필터로 해도 다 못 거르기 때문에 이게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데요. 사이즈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작을수록 더 잘 들어옵니다, 몸에. 그래서 보시면은 뿌연 연기가 보이면은 이거는 좀 큰 사이즈 PM10이라고 생각하시면 얘는 좀 걸립니다. 그렇지만 PM5 사이즈나 이렇게 되면은 얘가 들어와서 폐로 들어와서 폐포라고 해서 폐 속에 저희들 산소 들여 마시면 산소가 이렇게 혈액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혈액에 들어가는 길이 폐포입니다. 폐포로 이 미세먼지 PM5라는 놈들이 싹 들어가면은 저희 혈액 피를 타고 쭉 돌아다닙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그러다 보니까 몸에 쌓이게 되죠, 이제. 그러면 폐에 가장 많고 폐포가 이 부분이 이 부분의 끝부분이 되는 거고, 이게 피를 타고 쭉 돌아다니다 보면은 뇌에도 들어갈 거 있는데, 뇌보다는 지금은 가장 심각하게 알려진 게 어린아이나 육아, 산모입니다. 산모. 어린애들이 받아들이는 피를 산모가 이제 쭉 들이마시면 그 미세먼지 다 굴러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미세먼지가 입자들이 섞여서 섞여서 이 피를 흘러가는 걸 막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질병도 생기고 조산도 생기게 하고 미숙아도 만들게 하고 그런 많은 문제점인데요. 특히 최근 연구는 뇌졸중 치매까지 일으킨답니다. 어떤 연구 결과가 있냐면은 최근에 산업 현장에서 공장이 많은 곳에서 그 치매 환자가 많이 일어난대요. 뇌를 열어보니까 미세먼지가 많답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 저희 코로 숨을 쉬잖아요. 코 숨을 쉬게 되면은 후각세포가 여기 있어요. 후각세포를 통해서 후각세포가 뒤로 해서 뇌로 들어가게 돼요. 이게 미세먼지가. 그러다 보니까 미세먼지 뇌에 쌓이게 되다 보니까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가게 되고, 즉 이렇게 다양한 연구 결과를 보면은 지금 미세먼지에 의해서 많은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소에서 하는 미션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국민들을 미세먼지로부터 보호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하는 연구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지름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초미세먼지는 웬만한 공기청정 필터로도 걸러지지 않아서 우리 몸까지 침투하게 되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기존 필터보다 초미세먼지를 촘촘하게 거르는 필터를 개발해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연구를 하게 된 게 아마 기존의 필터보다 더 싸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승관 기자입니다.
그래서 만든 결과를 이렇게 뉴스로 냈는데요.
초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1000 마이크로그램으로 뒤덮인 대기 오염 상태를 가정했습니다. 기존 공기청정 필터를 가동하면 WHO 권고 기준인 25 마이크로그램까지 줄어드는데 29분이 걸립니다. 하지만 기능성 나노 섬유 필터를 사용하면 15분 만에 초미세먼지가
네, 보시면 나노 섬유란 걸 제가 만들었습니다. 나노 섬유 만들게 되면은 미세먼지들이 더 잘 붙게 만들었건 저희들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미세먼지 필터보다 저희께 더 잘 만들어서 사실 흡수하게 되는, 부착하게 되는 양이 더 잘 되고 이것들을 가지고 성능이 더 좋게 만드는데 가격이 싸요. 일반 헤파 필터 기준으로 사면은 저희들이 1kg 약 한 길이에 한 12,000원 사면 저희 거 한 6,000원에 살 수 있거든요. 필터 많이 교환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싸게 만들었는데 다들 집에 가면은 이제 공기청정기 한 개쯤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거기에 빨리 열어보시면은 뿌옇게 쌓여있으면 빨리 버리세요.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곰팡이 피거든요. 다 미세먼지보다 곰팡이를 먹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빨리빨리 교체하시는 게 중요하고, 제가 이렇게 만든 미세먼지 필터 가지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연구는 이런 거 만드는 겁니다. 이런 거 이제 투명 마스크 만들거나 여기 윈도우 필터 만들거나 창문 열었을 때 필터 좀 공기만 좋은 공기 받아들이고 미세먼지 다 막아버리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학생들 공부할 때 탁상 위에 올린다거나, 아니면 저희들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아기가 이렇게 숨을 쉴 때 깨끗한 공기만을 쉴 수 있도록 만드는 거거나, 저는 지금 현재 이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이 다 만들어지면은 좋은 연구는 분명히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미세먼지를 제가 다 제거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사실은 미세먼지 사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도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미세먼지를 저희들은 연구를 합니다. 대신 필터 많이 가지고 다니시면서 다 같이 미세먼지를 줄이는데 같이 노력하자는 게 제 오늘 마지막 발표 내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